아주 간단하게 여기 딱 쏘면은 게임 끝나지. 어? 진짜네?
오호.
<laughs> 오, 오.
나도. 오호.
어이.
가자. 배틀라이트. 뭐한데?
너의 앞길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만.
저기 꽃길이가.
<laughs> 야, 나 살려줘야 돼. 나 살려줘야 돼.
살려준다, 살려준다, 살려준다.
살려줘요. 스피드 왜건. 됐다, 이겼다, 이겼다. 그러 이겼다. 뭘 맞은 거야 내가 방금.
뭐야?
아우, 미친놈들.
나 진짜 니 온 힘을 다해 살려줬다.
주몽 알몸. 주몽 알몸. 맞아, 난 알몸이었어.
온 힘을 다해 살려줬다. <laughs> 알몸이었나 방금.
어, 야, 좀 알몸이었다.
Get the orb, get the orb.
Get the fucking up shit. 아, 야, 야, 빨리 빨리 한 대 쳐.
Get the orb 빨리.
아, 야, 야.
아니 뭐하지?
네가 날 너무 믿었어, 친구야. 용살짝! 됐어, 됐어, 죽었어. 얘는 한 반쯤 죽어있어 봐. 그렇지, 어딘지 다 보인다고 이 정도면. 주몽 딜이 참 세, 어?
음, 너무 세네.
그렇지, 그렇지. 야, 우리 Get the Orb 누가 먼저 시작했었냐?
모르겠다.
나지?
그런 거 같다.
그렇지, 그렇지. Get the Orb는 항상 중요하지.
오브 먹어야 이기지. 근데 쟤들 왜 두 개 먹은 거지?
그렇지, 그렇지.
아, 우리 하나도 못 먹었지.
퍽.
아, 저거 돈 두 개 나가는 거 엄청 좋아.
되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세 보여. 와 이리 왔다 갔다 그러노? 그리고 다 맞네 이거.
온다!
<laughs> 다 맞고 난 다음에 온다! <laughs> 미친나.
온다, 온다.
다 맞고 난 다음에 온다! 오지! 이미 와 있다고. 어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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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그래, 오겠지, 오겠지, 오겠지.
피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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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다. 쟤들이, 어, 뭔데? 어디 갔어, 상대?
그러기 없다, 그러기 없다.
어디?
아, 있네. The finish! 아이! 이 자식 무빙이 뛰어난걸?
딱콩!
안 돼!
왜 니 다 맞고 있냐?
아, 몰라, 모르겠. 아, 살려주세요, 제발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임마, 이 새끼. 나 마음이 좀 급한데.
하고 있다, 열심히 해주고 있다.
에이, 야, fucking get get the fucking oh shit, man. 됐어. 이, 이 친구 뻘짓거리 하다가 괜히 어 멋있게 게임 하려고 그렇게 되는 거야, 임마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 다행이다.
어, 다행이다. 뒤질 뻔했네.
아이고 다행이다. 하마터면 내 친구가 하, 하마터면 폭발할 뻔했네.
내 눈앞에서 알몸이었다고, 나. <laughs> 나 알몸이었다고.
그래, 저것 저것도 이름도 폭발탄이라고.
알 빠지고 스페이스 빠지고. <laughs> 어, 뒤질 뻔했다. 아, 날개바람 이거 좋은 거
그거 엄청 좋다. 잘 쓸수록. 음. 굉장히 유틸성 좋은 기술이야 그거.
같아. 어, 라이트. 오케이.
첫 번째 점프만 피해도 뭐 어느 정도 이득을 보나? 주몽이.
어, 그런 거 같아.
아니 그냥 제 실력이 안 되는 건가? 아이 지금 좀 조금 빠른걸? 넌 뒤졌다. 넌 진짜 dragon slayer다. 그렇지. 이 용살자가 돼버리는 거지 이렇게. 내가 그걸 때릴게. 한 대 쳐. 그렇지. 아우 씨, 겁나 위험했네 방금. <laughs> 다시.
도와줄까?
아니야, 이 정도 녀석쯤이야. 아주 간단하게 여기 딱 쏘면은 게임 끝나지. 어? 진짜네?
오!
<laughs> 오, 오.
잘하네. 오! 이제 씨, 배틀라이트 한 삼백 시간 넘어가니까.
그렇지. 배틀라이트 이게 육백칠십육 시간의 힘이지.
<laughs> 육백 시간 넘어가니까 이제 저기 어디인지 알겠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냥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는 거야. 어?